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시작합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이유리님의 손금 가명으로 주신 이분의 손금을 알아보는 중에 두 번째 파트인데요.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았던 여러 가지 선들을 미리 예습하는 겸 해서 해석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잘 듣고서 미리 예습한다 생각하세요. 자, 지난번에 손금들이 그려져 있죠. 그 중에서 우리가 꼭 눈여겨봐야 될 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제3자의 영향을 받는, 그리고 조실부모해서 일찍부터 부모덕이 없었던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거랑 연결되어지는 특이한 손금 하나가 있습니다. 자, 파란 쪽으로 설명할게요. 이분의 손금 중에 여기에 생명선 시작점에 동그라미가 하나 있어요. 이분의 손금을 이렇게 확대해서 봤을 때 동그라미가 있는데 이게 주부습진이나 다른 문제가 아니고 예전부터 갖고 있었던 동그라미라면 두 가지 개념입니다. 첫 번째는 태생의 비밀이 있다 라고 보는 손금이에요. 아마 제3자의 영향, 즉 선천적인 손금이 여기서 끝나고 제3자가 개입하는 손금과 탄생의 비밀과 무슨 관계가 있지 않나? 라고 보기도 해요. 또 하나는 병적인 측면에서 이분은 조심해야 될 병증은 후두암이에요. 후두암을 조심해야 될 때 나타나는 상징이 생명선 처음 시작점의 동그라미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 동그라미 문양 꼭 기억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분 손금 중에 특이하게 여기에 하나 선이 고리 모양이 아주 짙게 있어요. 요거는 이 손금 하나만 나타났을 때의 특징이 아니고요. 결혼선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 새끼손가락 밑에 나오는 선이 결혼선이에요. 이 결혼선이 좀 지저분하게 물결 무늬면서 생명선과 약간 평행한 느낌으로 가는 선, 요 선이 나와 있을 때 결혼선도 지저분하고 요렇게 생명선과 나란히 가는 고리 모양의 선이 있을 때 해당하는 건데, 이거는 바람기로 인한 결혼 이후에 바람기로 인한 파국을 맞는 상, 이렇게 돼요. 결혼의 위기가 오는 상이에요.
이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선이고요. 특히 이분 손금 본인이 봤을 때 여기에 별 모양이 조금 많아 보여요. 반짝반짝한 느낌이 든다면 이분은 새끼, 즉 바람기가 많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정 문제에 있어서 그닥 좋지 않은 거를 다른 선으로 또 볼 수도 있는데, 그게 바로 여기에 보이는 좌우로 많이 걸려있는 가로선들이에요. 뭐 이렇게 선들이 가로로 많은지 너무 많아요. 이게 조금 짙어서 이중 감정선, 즉 감정선이 하나인데 이중 감정선의 느낌을 보더라도 3중, 4중 감정선이라면 재혼과 이혼과 이혼과 재혼을 반복하는 그런 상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보지 않더라도 말년이죠. 50세 이후죠. 그 이후에 이렇게 고심하고 뭔가 절단나고 가로로 가는 손금들이 무진장 많다라는 거예요. 신경 쓸 일이 굉장히 복잡하게 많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분한테 꼭 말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를 볼게요. 여기 손에 요렇게 동그라미 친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요렇게 굴곡진 손가락, 제가 일부러 조금 과장되게 그렸어요. 즉 손가락이 이쪽으로 가운데 손가락으로 휜 거예요. 이렇게 휜 거가 있고, 이게 후천성, 후천적이라고 얘기했죠. 선천적 손금을 보면 반대입니다. 어디가? 둘째 손가락이 휘었어요. 이렇게 휘었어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손가락을 바라보고 있어요. 좀 과장돼서 그려봤는데, 그러면 이분은 선천적으로 가운데 손가락으로 둘째 손가락이 휘어 있다면 남 뒷바라지, 그냥 뒷구녕 쫓아다니면서 뒷거리, 뒤치다거리라고 한다고 그러죠. 그렇게 애를 쓰면서 뒤치다거리 하는 그런 선천적인 운명을 타고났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지가 가운데로 휘어 있다면, 많이 휘어 있을 때 본인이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그렇다면 남편이나 배우자 또는 시댁 쪽에 덕을 의지해서 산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그닥 그렇게 뛰어나 보이느냐, 본인에 대비해서 뭐 2배 이상 차이 난 사람도 있었어요. 네, 김한솔님이 그랬는데 이분은 그렇진 않아요. 이 간격과 이 간격이 그렇게, 요 간격과 요 간격이 이게 나고 이게 남편이라고 그랬죠?
남편이 더 만약에 두꺼우면 남편이 나보다 좋은 거예요. 지위든 어떤 경제적인 능력이든. 근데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으면서도 기대어 있거든요. 뭔가 기대고 있는 지금 형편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천적으로 남편에게 기대고 선천적으로는 남의 뒤치다꺼리를 하느라고 애를 쓰는 그런 선천적인 운명을 타고났고요. 나중에 후천적으로 본인의 운명상 남편에게 기대 사는, 배우자에게 기대어 살고 싶어하는 그런 측면이 보이는 손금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배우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손의 모양이든 금으로 한번 이 사람의 손금을 쭉 봐드렸는데요. 제가 타로 마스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분의 손금이 좋은 점을 찾아보기가 어려워서, 물론 두뇌선 이런 거 보면 감정선 보면 되긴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배운 거에서 보자면 그닥 좋은 게 없어서 이분한테는 꼭 타로적인 조언이 필요할 것 같아요. 특히 말년 때문에요.